티피엠에스 달린 건 타이어 교체할 때 잘해야 되더라고요.
네, 잘해야 되죠. 왜냐면 림 안쪽에 불룩 튀어나와 있으니까요. 탈착기로 돌리다가 부러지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차, 차랑 똑같습니다. 근데 오토바이는 림폭이 더 얇으니까 차보다.
동호회에서 조심해야 할 유형의 사람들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초보입니다.
동호회에서 조심해야 돼. <laughs> 큰일 났네. 어, 전문이죠, 그런 거는 또.
모지람 넓은 사람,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형님들. 시청자 갑자기 떡상하고요.
그돈씨 입에 달고 사는 사람, 술 먹이고 투어시키는 분 조심.
완전 바른 말 하셨네. 완전 핵바른 말을 하셨네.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는지 일단 그것부터 물어봐야 되겠네요. 뭐 동호회 들어가면 나이 많은 사람도 있고 적은 사람도 있고 젊은 친구끼리만 타는 친구들도 있고 그렇죠.
신호 까는 사람, 사십 대입니다.
아, 그러면은 타시는 기종이 뭔가요? 그것도 중요합니다. 타시는 기종. 그러면은 그러면 일단 판 없는 사람들 조심하셔야 되고요.
수천알알입니다.
줄 땡기는 사람들 조심해야 됩니다. 뭐 이러시는 분들 어디서 어디까지 가자, 늦게 오는 사람 농담식으로 그런 사람도 있어요. 꼴찌가 뭐 쏙이다 이라는 사람 있어요. 그 제일 조심해야 돼요. 네, 속도 자랑 경쟁, 네, 막, 어, 시화방조제에서 막, 어, 메다 찍었다, 이가.
속도 자랑 경쟁.
이런 사람들 바로 커트하면 되고요. 네, 막,
X 영역 Y 영역 미터기 붙였다 하는 사람들.
서울에서 막 부산까지 막, 어, 세 시간 반 찍었다, 이가. 이거 바로 걸으면 됩니다.
엄청 많네요. 유.
엄청 <laughs> 많다고요? 딱 들어가시면 저희들이 말한 게 딱 보입니다. 그런 자세를 갖고 있는 몇 분들이 딱 보입니다. 장비 구리다고 지적하시는 분들.
왜 요즘 사람들이 솔로로 다니거나 친구 몇 명이랑만 다니는지 답 나오죠. 키키키. 감사합니다. 불법 개조나 액세서리나 전조 등 개조 많이 한 곳도 피하세요.
그렇죠. 어른 폭주족들이 요새 많아요.
어른 폭주족들 많으세요.
네, 코미네 장, 장, <laughs> 장비도 막 장비 갖고 뭐라 하는 사람도 있고요.
코미네 쓰면 이십구 돈 없냐 소리.
그런 사람 안 됩니다. 정신머리 없는 사람들이고요. 자, 귀담아 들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착하신 분들이 들어가지고 또 그런데 혹해가지고 막 정신없이 딸려다니다가 넘어지고 그렇게 되거든요.
이십구 코미네, 맥슬러 쓰면 불가촉천민 취급.
<laughs> 다 나오죠. 연배가 그러시다니까 또 그런 것도 별개의 이야기인데 막 오토바이 타러 와가지고 이제 딴소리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딴소리. 땅 얘기했었고 돈 얘기했었고 주식 이야기 했었고 막 오늘 한 도박 얘기하는 사람 있고 그런 사람들 조심하면 똑같습니다. 투자 이야기 뭐 그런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뭐 다 가려낼 줄 아시겠죠. 사회랑 똑같습니다. 형 하자 마 동생 하자 마 하다가 마 그래 됩니다. 똑같습니다. 오토바이 동호회에서 돈 띠먹었다 빤스런 쳤다 이것도 많고요. 뭐 불륜도 많고 그렇습니다.
드사장님 믿고 걸은 니은. 여자 꼬시러 오는 게 목적인 사람도 있. 신호 까고 무판치고 그러면 다음부터 걸으면 됨.
그게 제일 많아요. 투어 다니다 보면은
오일은 직, 드사장님 믿고 거르는 탑 삼만 정리해주세요. 어렵습니다.
너무 많은 걸 얘기 드렸네. 말이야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되는데 속도 경쟁, 빨리 따라 붙어라 이런 거 안 됩니다. 앞사람 따라가다가 신호 끊기잖아요. 그러면 서세요. 따라갈 필요 없어요. 그 사람이 나중에 도착지에 가가지고 뭐를 사라 하든 뭐 개소리를 하든 간에 본인 안전은 본인이 지, 지켜야 됩니다. 동호회 나가서 제일 처음에 실수하는 게 그거예요. 앞 텐션 따라가다가 코너에서 다 깝니다. 빨간불 떴는데 꼬리 따라가겠다고 서야 되는데 서야 되는데 하다가 씨발 따라가자 하다가 차 쳐받고 그냥 다 부사집니다.
경쟁 장비 경쟁 무법.
본인이 안전이 우선입니다.
리더가 미친듯이 달리거나 도발하는 사람 많은데 가지마세요.
동호회 룰이고 뭐 따라가고 이거 나발이고 그 분위기 말려서 한 신호 몇 개 가다 보니까 이거 다 째는 분위기네 이래가지고 어 나도 따라가야 되나?
따라가다 사고나요.
나 혼자 제일 뒤에서 따라가면은 좀 그럴 것 같은데 아닙니다. 그러다가 다치면은 다 본인 책임이에요.
기억하십시오. 투어 나가서 사고나면 뒤집어 쓰는 건 나 혼자입니다.
그게 제일 큽니다. 그게 제일 큽니다. 제일 제일 처음에 와서 한 실수입니다. 분위기 좋죠. 아, 가자. 와, 오늘 날씨 좋네. 막 지기네. 한 오늘 가볼까 이러다가 막 타고 계신 게 알차니까 요즘 나이 있으신 포주족 분들이 하도 많으셔가지고
그런 과속 대빙은 바로 핸들 틀어서 유턴 후 손절각 집으로 고고.
<laughs> 과속 조장 뭐 이런 게 제일 큽니다. 탑쓰리가 아니고 뭐 그겁니다.
과속 안 한다고 뭐라 하면 그 분들이랑은 같이 다니면 안 됨.
네, 맞아요. 와 안 따라옵니까? 잘 못 쫓아옵니까? 이런 식으로 농담으로 하는 새끼 무조건 쳐야 됩니다. 본인 페이스로 타셔야 됩니다. 본인 페이스.
농담이 농담이 아니죠 키키키. 그래도 예의 차린다고 얘기하는 거 키키키.
그런 것도 있어요. 아, 편하게 저 뭐 굳이 안 따라오셔도 되고 뭐 제일 늦게 와도 우리 기다려 줄 테니까네 천천히 오이소 이래 놓고 막 주 땡기는 그것도 있어요.
예의를 가장한 갈꿈임.
몇, 그래야 몇 번 나가보시면은 분위기 자기한테 맞는 데 있고 안 맞는 데 있고 그런 느껴집니다. 정신 허대 가지고 따라가지 마세요. 다른 동호회 또 찾아보면 되고요. 그렇죠? 동호회는 말 그대로 동호회예요. 동호인끼리 모여가지고 안전하게 바이크 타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그게 최고입니다. 예, 몇 번 나가보면 눈에 보입니다.
몇 번 나가보면 눈에 보입니다.
리프트급 많은 데가 좀 그렇죠. 제일 큰 것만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렇다. 알차 동호회 특성상 안 땡길 수는 없어요. 그건 알아요.
특히 스천알알 타신다면 속도 땡기라고 압박주고 다이네즈 사라고 압박주고 그럴텐데.
그러니까 알차 사놓고 그렇게 탈 수는 없는 것도 알아요. 사실상 아는데 적당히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극한으로 모는.
드사장님 시청자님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신분들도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니까요.
다이네즈는 다 샀어요 키읔.
<laughs> 키요. <laughs> 네, 그럼 됐네요.
땡기는 것도 차 없는 국도에서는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일단 기본템은 됐는데 국도 뚫린 데서 이렇게 프리 사인 주고 한 번씩 땡겼다가 다시 모였다가 이렇게 다니면 다행인데 그냥 막 땡 하자마자 막 목적지까지 내다 달리는 동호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면은 위험해요.
자, 그런 게 있어요. 나이가 있으시면서 경제적 여유가 생겨가지고, 그렇죠? 제가 할리 특에서 얘기를 했죠. 탈선을 이제 늦게 저지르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 와중에 또 보면은 반달 같은 사람도 있고요. 사람 사는데 다 똑같습니다. 나이대 불문 다 필요 없고요. 없습니다.
자기 오토바이 타보자고 술 먹고 그러는 분들 조심하세요. 바로 깔으세요. 물러주자도 않음 나이가 많다고 나하로 눌러요. 히히히.
<laughs> 다이진에서는 다 샀어요.
군대놀이 버릿.
그. <laughs> 네, 군대놀이 투죠 뭐. 남자끼리 모여서 노는 데는 똑같아요. 정, 이 그룹이 정신을 차리고 있는 그룹이냐, 아니면 그냥 못 차리고 어릴 때처럼 막 노는 그룹이냐, 똑같습니다.
그럼 그렇게 선두로 치고 나가면서 뒷차들 빨리 오라고 압박 주다가 쫓아가 보면 지가 먼저 쳐 꼬라박고 있으면 웃기겠다.
오늘 채팅 재밌네. 제가 뭐 많이 아는 것도 아니지만 저한테 물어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갔다가 무사히 복귀하고 맛있는 거 먹고 오토바이 이야기 나누고 그게 답니다. 그게 제일 행복한 투어죠.
휴게소 가서 속도 몇 가지 찍었다고 큰소리로 자랑질.
자, 바이크는 뭐다? 무조건 안전하게 타야 됩니다. 타고 싶어도 못합니다. 안전하게 안 타면은 사고 나고 다치고 하면은
할리 타고 겉으로는 가죽으로 번지르르 빼입고 사나이가 어쩌고 저쩌고 근데 개뿔도 없음. 존나 소심한 사람 봤음. 밤에 주택가에서 배기음 듣는다고 스내칭하는 무리도 조심.
무리하게 운행을 하지 마시라. 그렇죠?
사장님 동호회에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정체가 뭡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뭐냐고요? 그걸 재미로 사는 사람들이죠. 이 단계가 있어요. 단계가. 이제 거기에 정점인 사람들이죠. 수빈님도 이제, 이제 막 출발하셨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중간 단계에 있는, 오래 탈 생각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안 타죠.
다리는 짧으신데 높은 시트고 타시는 분 옆에도 가지마세요.
그러니까 어느, 어느 동호회든지 가면 그 중간 단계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제꿍해요.
한창 신나고 한창 똘끼가 충만하고 항상 여포짓을 하고 싶고 그 단계에 있는 사람이 어느 동호회 가든지 있어요.
이게 내 인생의 전부라고.
진짜 오래 탈 생각이 있고 안전하게 진짜 바이크 라이프를 하고 싶은 사람은 그 뒷단계예요. 그러니까 한창 만취해 있는 단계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조심해라. 다 공감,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 다 공감할 겁니다.
한창 재미 붙인 분 조심하세요. 한창 뽕 맞아서 신나는데 아는 것과 경험은 부족한 단계.
조심해야 될 게 인지가 됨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휘말리는 어린 친구들이 많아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속도 코너 두 개네. 어, 속도 코너 두 개네. 팔꿈치가 닿을, 닿을 정도까지 눕혀봤네. 니 타는 거 내가 뒤에서 보니까네. 아, 엉덩이를 조금 더 뒤로 빼고, 어, 눕힐 때는, 어, 머리 말고 이렇게 어깨를 좀 하면서 골치 아픕니다.
고사장님 돌아왔나요? 그래서 요즘은 사람들이 동호회 나가기보다 실제 친구나 동료들 모아서 다니죠. 고수 뭐가 위험하단 걸 아니 알아서 조심. 옛날 폭주족 분들은 먹고 산다고 바쁘거나 차 타고 다녀요. 요새 맛들인 분들이 무서워요.
그러니까 저는 바이크를 일찍 탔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제가 나이가 좀 어리더라도 제가 선배죠. 네, 방송에서도 그런 거 많아요. 오토바이 사장일 것 같으니까 사장님은 큰 사고 나신 적 없나요? 어, 물어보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장이니까 더 잘하니까 말짱하게 여기 앉아서 방송하고 있죠. 그러니까 오히려 센터 사장이라고 와 막 옛날에 진짜 막 어디 동호회 형님들 말한 것처럼 막 어 내가 막 가다가 가드레일에 박았는데 말이야, 어? 오토바이는 막 반으로 접히고 막 저는 오히려 인지를 하고 어렸을 때부터 조심해서 탔습니다. 저도 물론 슬립 같은 거는 해봤지만 큰 사고는 오히려 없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집안에 허락을 받고 바이크를 탄 사람이라서 오히려 더 책임감 있게 탔어요.
마흔 넘어서도 목숨 걸고 쏘고 다니고 그러나요? 박엘 용어로 낯선 천장.
물론 저도 한때는 속도에 미치고 그만해야 될 때를 정확하게 알았어요. 더 하다가는 위험하겠구나. 그만 타고 장르를 바꾸고 장르를 바꾸고 장르를 바꾸고 이래가지고 다양한 이제 바이크 경험을 하기 시작했죠.
저도 사고 안 났어요. 사십 대에요. 살살 타서요.
평균적으로 그래요. 바이크를 처음 배웠을 때 일 년 안이 제일 위험해요. 그리고 중간에 한번 오는 게 삼, 사 년 차? 요때 또 한 번. 방심, 한창 그때 중간 레벨이죠. 아, 좀 내가 좀 탈 줄 안다. 이러다가 한번 까불 때 한번 또 다치고, 그 뒤로는 이제 안 다치죠. 잘 인지를 하면은. 갓 배운 분 어린 친구들이 사고가 많아요. 그 사고 났을 때 말 들어보면 다 그거예요. 그냥 뭐 나는 그냥 갔는데 그냥 깨어보니 병원이더라. 주변이 아예 인지가 안 되는 거죠. 도로를 보는 안목이 안 생겼는데 그냥 사고를 당한 거예요. 그냥 앞만 보고 가고 앞만 보고 서니까. 그래, 그래요. 극초반에 바이크를 접거나 아니면 몇 년이 지난 하이 레벨 상태, 자금적 여유가 빨리 돼서 빨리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 그 하이 레벨일 때 판가름이 납니다. 극초반일 때 하이 레벨일 때 여기서 바이크를 둘 중에 한 군데서 접게 돼요. 아니면 그 다음으로 길게 타든가.
안 다치면서 식겁하는 경험을 하는 게 좋은 거 같음. 불알이 확 쪼그라들어야 조심함. 확실히 연세 조금 있고 운전 많이 해본 분들이 입문하면 흐름 따라 잘 타시죠.
그래서 오히려 저는 많은 분들이 물으시는데 크게 사고 난 경험이 없습니다. <laughs> 몇 번 이제 사소하게 슬립 이런 걸 하다 보면은 아, 내가 왜 깔았을까?
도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서.
요거를 생각하게 되고
경험 별로 없는 분들은 시트 앉자마자 이게 내 인생의 전부라고.
그렇게 됩니다. 그게 운이 안 좋고 그런 사고가 날 상황이 되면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래 타다 보면은 아, 내가 사고 날 상황을 만들지 말자, 이렇게 됩니다. 주변 잘 살피는 거랑 안전 속도로 다니는 거. 지금 저는 뭐 오십 씨씨를 타든 뭐 이천 씨씨를 타든 오토바이 뭘 타든 팔십 이상 안 땡기고 싶어요. 아무리 좋은 거 타도 뭐 백 넘기가 싫어요, 그냥.
열화전차 찍을라는 분 많아요. 유덕화인룰 아심 키키으.
자,
동호회에 육 점 이가 있는데요. 남자분들은 그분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육 점 이가 뭔가요? 무슨 뜻이죠? 아.
그래, 아, <laughs> 그게 또 그, 그, 그렇게 또 그런 표현이군요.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넘는 여자요? 카카오맵에서 로드뷰로 확인이 되니 이 얼마나 좋은 세상이고.
하나 배웁니다.
근데 그분은 진심 공격적으로 생겼는데요.
근데요, 그 오토바이 동호회 어쩔 수가 없어요. 표현을 그렇게 하셨지만서도 좀 그렇게 그렇더라도 남자들만 있는 것보다는 조금 활력소가 되긴 되니까요.
키키키키키키.
그렇죠? 뭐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십팔 년식 십구 년 형 삼만 킬로미터 시세 얼마 정도에 매입하나요?
매입은 안 해서 모르겠습니다. 제가 죄송한데
고사장님 배고픈가봐요. 통닭시킵시다.
매입을 안 해서 제가 모르겠네요.
절대 시세는 안 말해주네 키읔. 사료 주면 되세요.
시세를 제가 몰라요. 파소 중고나라 보세요. <laughs>
에휴 사기꾼 새끼들.
네, 수리만 합니다.
그럼 수리만 하나요?
저 수리만 해요. 뭔가 또 삐딱선 타는 친구들이 있죠. 뭐 하도 많이 봐서 진짜 몰라서 모른다고 한 거예요, 저는.
강갈게 슈발 새끼야 키읔.
<laughs> 저런 자세의 친구도 있습니다. 그렇죠? 중고나라 파소 올려가지고 팔면 되지. 적정한 중고 가격을 보고 팔면 되죠. 인생은 실전이다를 좀 드리기도 했고 그렇습니다. 네, 매입 안 해요.
드사장님 수리하시는 거 보고 감명 깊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스트리밍으로 소통까지 하시는 줄 몰랐네요.
아, 그렇군요. 네, 스트리밍 한 지는 한 일 년 넘었습니다. 지금 오히려 영상을 못 올리고 있죠. 지금 영상 올릴 시간이 없습니다. 하하. 저 양아치 새끼 아니고요. 반감을 가지시는 분들 있는데 누가 양아치 새끼가 이거 스트리밍 켜놓고 이런 얘기 합니까? 매입, 판매 이런 샵의 형태도 있고요. 다짜고짜 욕을 치던데 양아치 새끼라면서. restore 그리고 정비 주로 하는 사람입니다.
넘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이런 경우 한둘이겠습니까? 그렇죠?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 그렇죠? 그렇다. 빠이염. 감사합니다.